광복절을 맞아 강남구에서 다양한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강남구가 씨씨티비 확대 설치에 나섰습니다. 양재천에서 물놀이장이 운영 중입니다. 강남구 영어노래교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팔월 십오일은 제칠십일 회 광복절입니다. 빛을 되찾다는 뜻 그대로 대한민국의 주권을 되찾은 의미 있는 날입니다. 올해는 광복절 연휴가 이어지며 들뜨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름 휴가도 좋지만 가정마다 국기를 게양하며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고 나라 사랑의 마음을 일깨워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팔월 둘째 주 주간 뉴스 시작합니다. 제칠십일 주년 광복절을 맞아 애국도시 강남구에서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또한 구민들은 가하호호 태극기를 달며 뜨거운 애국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광복 칠십일 주년을 맞아 순국선열들의 애국정신을 계승하고자 강남구 곳곳에서 태극기 달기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그 선두로 바르게 살기 운동 강남구 협의회가 십일일 오전 강남역에서 신논현역까지, 새마을운동 강남구 지회는 십이일 강남구청역 주변에서 각각 태극기 달기 캠페인을 펼치며 가정용 태극기를 배포했습니다. 또한 태극기 핸드프린팅 행사가 구청 로비에서 열려 구민들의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의 손도장이 더해져 태극기를 완성시켜가는 행사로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 국가상징 홍보물 전시가 진행돼 구청을 방문한 민원인들과 함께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됐습니다. 구는 나라 사랑의 실천은 가까운 태극기 달기로부터 나오는 것이기에 앞으로도 구민들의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해 태극기 달기 운동을 꾸준히 펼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 구의 안전을 지키고 구민들에게 안심을 드리기 위해 강남구가 씨씨티비 확대 설치에 나섰습니다. 범죄 사각지대를 없애 범죄율과 범법률을 낮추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남구는 안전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 올 연말까지 방범 및 불법 주정차 단속용 씨씨티비를 추가로 설치하고 사건 사고와 재난재해 관제를 강화합니다. 최근 여성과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주민들이 불안감이 커지고 있어 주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안심을 제공하기 위해 씨씨티비 여든두 개를 설치하도록 한 겁니다. 이렇듯 강남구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전국 최초의 통합관제센터를 설치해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며 안전강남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씨씨티비가 조밀하게 설치되는 것만으로도 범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다며 앞으로도 주민의 안전과 생명, 재산을 지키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시원한 여름, 가까운 곳에서 더위를 식힐 수 있는 물놀이장이 개장했습니다. 가깝고 깨끗한 양재천 물놀이장으로 온 가족이 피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뜨거운 여름철 무더위를 식혀줄 양재천 물놀이장이 성황리에 운영 중입니다. 영동 사교 일대에 조성된 양재천 물놀이장은 환경 친화적으로 조성돼 무더운 여름날 주민들이 자연 속에서 물놀이하며 환경보존의 중요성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양재천 물놀이장은 팔월 이십삼일까지 운영 예정입니다. 노래를 통해 영어도 배우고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일석이조의 영어 노래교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유명 강사들과 함께하며 영어 실력도 키우고 노래 실력도 향상시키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남 구립국제교육원에서 유명 원어민 강사와 함께하는 팝송 교실이 문을 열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인기 팝송의 주요 표현과 발음, 곡의 배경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통해 수강생이 자연스럽게 영어에 흥미를 갖고 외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When you're singing R and B style, you have some freedom.
강남구는 팝송 교실을 통해 주민들이 문화 역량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길 기대하며 앞으로도 다양하고 질 높은 프로그램을 개발해 주민들의 수요에 적극 부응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So it's one my lonely day. You're like over. Oh, so it's usually in English when we're pronouncing T's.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가 후원하고 강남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이천십육 년 강남 신진 디자이너 콘테스트가 개최됩니다. 주제는 자유주제로 패션 관련 학과 학생과 일반인 모두 참가 가능합니다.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강남구는 대치동 학원가 주변 식품 접객업소 오백여 개소에 대해 집중 점검에 나섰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대치동 학원가로 몰려드는 청소년들에게 유해한 환경을 사전에 차단하고 쾌적한 학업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점검에 나선 겁니다. 주요 점검 사항으로는 청소년 유해업소 출입 고용 여부, 청소년 주류 판매 여부, 식중독 예방 위생관리 등입니다. 올 시월 삼일 개최되는 제십사 회 강남국제평화마라톤 대회 접수가 진행 중입니다. 대회는 인류 평화와 화합을 기원하고 세계 오지의 어린이들에게 사랑을 나누고자 추진되며 풀코스, 하프코스, 십 킬로미터 단축, 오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로 나뉩니다. 만 명에 한해 선착순으로 접수 중으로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강남구는 만 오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불소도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불소도포는 충치 예방에 효과적으로 강남구 보건소 구강보건실에서 연중 운영 중입니다. 또한 무료 구강검진과 잇솔질 교육도 함께 실시합니다. 지난 육 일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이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올림픽은 우리나라와 정반대에 위치한 브라질에서 개최되기 때문에 새벽 경기를 자주 시청하다 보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 기간 컨디션 조절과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늦은 야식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좋은 결과 얻길 바라며 팔월 둘째 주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